비전다육 오늘도 볼거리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. 피시본 생선 가시 이렇게 갖다 해가지고 이게 피시본 이름을 지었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. 오늘 피시본 거리에 풍성하게 걸 수 있는, 자, 피시본 아주 사이즈 또 밥도 풍성합니다. 이 자로 대략 크기를 그래도 알아야 되겠지요. 이렇게 사진 넓이 길이로 이렇게 늘어뜨릴 수 있습니다. 40cm가량 되면서요. 예, 피시본. 네. 또 요렇게 이렇게 재야 되겠네요. 또 높이 길이 늘어뜨린 상태에서 약 50으로 이렇게 40에서 50 정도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피시본 잘 죽지 않고 또 음지식물이 되기도 하지요. 까다롭지 않은 식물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피시본 이렇게 사진으로 볼 때 풍성하지요. 길이도 길지요. 또 늘어뜨릴 수 있고 밥도 아주 풍성합니다. 궁금한 건 가격이시죠? 가격은 택배비 아까지 해서 3만원 되겠습니다. 자, 1번에 피시본 택배비를 포함해서 3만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건강해서 이렇게 추운 겨울에도 새 잎이 나오는 거, 예, 피시본 사방으로 다 보여드려도 손색이 없는 피시본 3만원에 택배비 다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음에 드시면 저에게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이번에는 2번입니다. 2번 사진으로 표현을 잘 해드려야 되는데 시간도 마음이 쫓기고 짧게 간단하게 하려고요. 2번. 근데 마음대로 안 되네요. <laughs> 2번 우각. 자, 우각. 꽃이 참 우아하지요. 우각을 넣었고요. 또 여기 블루엘프, 아주 묵은둥이. 자, 블루엘프를 넣고 또 꽃피는 염자 이렇게 세 개를 했습니다. 가격부터 먼저 말하면 이것도 택배비하고 함께 3만원 이렇게 정했습니다. 자, 우각을 보시겠습니다. 우각. 일을 안 하다 하려니까 어수선하고 마음만 급해요. 자, 30cm 넓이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높이 볼게요. 높이, 자, 20cm, 예, 20cm로 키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우각 겨우내 물 안 주고 쪼글쪼글해지면, 내 눈으로 볼 때 쪼글쪼글해질 때 물 주시면 됩니다. 우각. 예.
우각, 꽃이 우아하게 진짜 꽃을 보면 놀랍지요. 자, 우각. 또 그리고 블루엘프 묵은둥이, 블루엘프, 전 블루엘프를 또 제가 좋아합니다. 잘 익으면 너무 예뻐요. 사탕같이. 자, 20cm 또 높이. 이로써의 묵은둥이들 목대 물들이기 좋겠지요. 봄에. 또 10 한 7, 8cm 높이가 됩니다. 그리고 목대는 네, 이렇게 묵어 있습니다. 자, 블루엘프 앞뒤가 다 똑같이 예쁩니다. 목대. 그리고 또 꽃피는 염자. 내년 정도면은 꽃이 맺힐 것 같습니다. 자, 25cm 높이 정도 되면서요. 20 한 2, 3cm 되네요. 그리고 또 넓이도 한 17, 8cm. 이렇게 해서 2번 세트로 뽑지 않고 포장해서 제가 3만원으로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고 연락들도 또 많이 주시네요. 그동안에 판매 방송을 아예 안 찍었는데도 연락 주셔서 구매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 오늘도 판매 상품 잘 둘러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번에는 3번, 또 3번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3번 우주목 같은데 호빗 우주목. 목대가 이렇게 참 단단하고 매끈한 게 또 저도 매일 가면 눈에 같은 게 들어올 때 이렇게 목대가 우주목하고는 좀 다르지요. 우주목은 곡선이 울퉁불퉁 한데 얘는 매끈하게 이렇게 올라오면서, 예, 매끈하지요. 선이 매끈하게 올라오면서 이 위에는 또 우주목같이 생겨서 우주목 호빗 이렇게 이름을 붙인 것 같습니다. 네, 좋지요. 목대 너무 좋아요. 그치요? 자, 우주목 호빗 튼실합니다. 자사진을 드리겠습니다. 또 높이 대략 보셔야지요. 약 30cm는 못 되고요. 20 한 8, 9cm 이렇게 되면서 또 넓이도 26, 7 정도. 또 이쪽으로 하면 조금 더 적지요. 한 20 이렇게 되네요. 목대가 잘 생긴 호빗 우주목 참 단단하게 생겼네요. 예, 사랑받을 것 같아요. 받으시면 이렇게 사랑 많이 표현해도 사랑받을 자격이 있어 보입니다. 3번에서 호빗 우주목. 그리고 또 염자과에 속하고 염자가 꽃이 피듯이 이 또한 꽃이 핀다고 손님들이 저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. 자, 온두라타.
이것도 목대가 엄청 큽니다. 자, 온두라타 목대 크지요. 또 자, 높이부터 보겠습니다. 높이 이렇게 높이가 아담하게 소복하게 한 16cm 이렇게 해야 되겠지요. 16cm라고 하기에는 저 잠깐만요. 예, 한 14cm 정도 되겠네요. 높이가 13, 4, 예, 13, 4 높이. 그리고 넓이가 볼륨이 좋네요. 약 한 28cm 정도. 예, 이렇게 되는 온둘라타. 이렇게 두 개 해서 3번 목대 있는 애들이지요. 예, 목대 있는 애들, 잘 안 죽는 애들. 내가 사랑 표현을 해서 물을 한 번 더 준다 할지라도 잘 견뎌주는 애들, 예, 잘 살아주는 애들, 이런 애들 키우기 좋지요. 예, 택배비 포함해서 3만원, 3번입니다. 택배비를 포함해서 3만원. 예, 자, 온둘라타도 요렇게 목대가 아주 좋네요. 조그만 것들은 봤어도 온둘라타 큰 것들을 잘 못 보셨지요. 예, 이렇게 3번 마음에 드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번에는 5번입니다. 5번. 4번 건너뛰고 5번 했습니다. 여기에 신화월금 작년에 많이들 데려가셨는데 이게 단단하게 여름을 잘 지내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목대 아래서 이렇게 나와 있고요. 금, 예, 가지가지마다 다 금이 잘 들어있지요. 자, 신화월 금입니다. 사이즈 20 한 8cm 높이가 되고요. 자, 볼륨 이렇게 볼륨도 한 28cm 정도 됩니다. 볼륨이. 예, 신화월금, 금이 새순마다 다 이쁘게 나네요. 그지요? 신화월금. 또 그리고 여기는 일본 염자, 꽃이 피어서 향기 나는 거 일본 염자. 네, 이렇게 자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대략 사이즈는 사진으로 찍어서 지나갈 때 모르시니까 자, 사진 대략 드렸고요. 자, 목대 이렇게 있는 신화월금, 예, 목대 이렇게 들어있는 신화월금. 또 그리고 일본 염자, 일본 염자가 제가 큰 게 없습니다. 이것도 몇 개 없는데 오늘 여기다 끼워서 넣습니다. 자, 5번 또 택배비까지 함께 해서 3만원 이렇게 되겠습니다. 예, 5번 일본 염자 이렇게 해서 두 종 해가지고 택배비 해서 3만원 되겠습니다. 자, 마음에 드시면 저에게 연락 주십시오. 5번입니다.
이번에는 자, 6번입니다. 6번. 6번 많이 접하셨던 것들이지요. 그런데 카랑코에하고 제가 줄무늬 수박염자 금 두 개 이렇게 해서 이것도 가격을 궁금하시면 먼저 알려드려야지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것도 택배비까지 3만원입니다. 자, 카랑코에 꽃대가 많이 물고 있지요. 예, 꼭 이제 따뜻한 이렇게 베란다 주택으로 들어가면 금방 꽃 필 것 같습니다. 저희 하우스는 좀 춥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꽃대가 다 맺어 있는 묵은둥이 카랑코에 목대 크지요. 카랑코에도 꽃이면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키우시다 보면 이렇게 이쁘게 목대가 있어서 꽃을 피워주는 12개월 1년 내내 꽃 피워주는 카랑코에입니다. 자, 여기까지네요. 그죠? 한 이만큼 26cm 높이가 되면서 또 넓이 볼륨도 있답니다. 볼륨이 약 25cm 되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카랑코에 목대가 되어 있는 카랑코에, 예, 카랑코에 목대가 되어 있는 애 멋있지요? 이제 꽃이 필 것 같습니다. 이 카랑코에와 또 그리고 여기 줄무늬 수박염자, 단품으로 줄무늬 수박염자를 팔 수가 없게 이것도 숫자가 없네요. 자, 아끼고 아끼다 오늘 또 여기다 하나 끼워 넣습니다. 줄무늬 수박염자 금. 대체적으로 여름에 잘 안 죽고 사는 것 같습니다. 줄무늬 수박염자 금 보이시지요? 넓이. 또 요렇게 아기자기하게 볼 수 있는 두 가지. 예, 6번 택배비까지 해서 3만원이 되겠습니다. 6번입니다. 택배비까지 해서 3만원. 부담 없이 이렇게 데려가실 수 있는 금액으로 이렇게 찍어 봅니다. 오늘 마음에 드시면 6번 또 연락 주셔요. 감사합니다. 자, 이번에는 7번입니다. 7번 예, 공작선인장. 공작선인장. 꽃은 흰색입니다. 꽃은 흰색. 제가 올해 꽃을 봤습니다. 예, 올 여름에 흰색으로 순백하게 피는 꽃을 보았습니다. 꽃 피는 것입니다. 공작선인장. 자, 앞뒤로 이렇게 수북하고 밥이 좋네요. 자, 공작선인장.
공작선인장 7번에 공작선인장 흰색입니다. 빨강이 있는데 나는 흰색을 하나 더 데려가야 되겠다 하시면 이렇게 풍성한 애 데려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요렇게 높이가 40cm가 예, 40 한 3cm 되지요. 예, 40. 네, 이렇게 높이 되고요. 볼륨은 또 볼륨도 예, 한 40cm 가량 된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순 많지요? 자, 이 또한 이거 공작선인장 이거 너무 싸게 찍네요. 이것도 택배비까지 해서 3만원. 예, 정말로 싸게 찍은 것 같아요. 오늘 3만원으로 묶음 하느라 공작이 여기 하나 끼었습니다. 자, 뽑지 않고 이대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아, 순백으로 꽃을 보실 수 있도록 데려가다 놓으시면 이쁠 것 같습니다. 자, 건강한 공작 선인장 7번까지 오늘 찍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